이재명 정부 바뀐 노인정책, 의료비, 간병비 지원 편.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어요. 현재 우리나라 노인 의료비 현실 정말 가혹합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 중인 정책들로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구독과 화면 두 번 터치로 확인하세요. 요양병원 간병비 지원 시범사업 확대, 현재 열 개 병원 시범 운영 중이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 시행 예정입니다. 간병비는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국가 지원으로 부담 대폭 줄어듭니다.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 전국 확대, 보호자 없이도 충분한 케어 가능하고 방문의료 서비스도 대폭 강화합니다. 노인 치매 의료비 지원 확대, 중증 치매 환자 의료비를 더 많이 지원하고 치매 국가 책임제 강화합니다. 임플란트, 틀니 혜택 확대, 육십오 세 이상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을 두 개에서 네 개로 확대하고 만 육십 세부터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합니다. 이제 노후의 의료비와 간병비 부담은 국가와 사회가 함께 책임지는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꼭 챙기시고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